여러분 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농산물 제품 시식단 규동이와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
은주입니다. 구증구포 흑더덕입니다.
구증구포가 무슨 뜻이에요, 은주씨?
구증구포가 9번 찌고 9번 <laughs> 말려서 발효시킨 제품이라고 해요.
네. 네. 네.
찌고 말리는 과정을 9번 반복하면서 영양 성분은 높아지고 체내 이 흡수가 쉬워졌다고 하는데요.
네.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더덕인데 9번 찌고 9번 말리면 이렇게 흑더덕이 되어서 더 체내 흡수율이 좋아지고 더 영양소가 풍부해지는 흑더덕이 된 거예요.
네. 인삼도 이렇게 찌고 말리면 까매지잖아요. 그래서 홍삼 되는 것처럼 흑더덕도 그런.
오, 그런 건가요?
네.
저는 인삼과 홍삼이 다른 건 줄 알았어요.
우리 한번 먹어볼까요? 와, 진짜 건강해졌다. 저 힘이 너무 넘쳐요. <laughs> 이거 먹어봤는데 맛이 어떠세요?
달콤 쌉싸름해요.
저는 약간 새콤한 맛도 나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새콤한 맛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, 저도.
네, 그쵸.
네.
새콤하고 약간 쌉싸름하면서 수능이 한 주밖에 남지 않았잖아요.
네, 맞아요.
수험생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영양분이 엄청나죠.
네.
맛만 봐도 느낄 수 있잖아요, 그쵸? 원래 더덕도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흑더덕.
거기다가 구증구포.
<laughs> 바로 이거죠.
<laughs> 그쵸?
그리고 또 흑더덕이 염증 배출도 도와주고 피부 질환에도 좋고, 요즘 같은 겨울로 진짜 변하면서 갑자기 막 추워지잖아요.
네. 오. 네.
진짜 이럴 때는 잘 챙겨 드셔야 돼요.
또 이렇게 패키지를 보시면 짠! <laughs> 이게 약간 세련됐잖아요.
맞아요.
그쵸?
근데 또 여기 보니까 이게 약간 더덕 무늬 같아요. 흑더덕 무늬.
이게 그러네요.
맞나요?
그러면 규동 씨 이거 먹어보기도 하고 이 포장까지 다 봤잖아요.
네.
별점 몇 점 주고 싶으세요?
별점 저는 5점 주고 싶고,
네.
요즘같이 면역력이 진짜 가장 중요한 순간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통해서 면역력도 늘리고 피부 건강도 좋아지는 흑더덕이기 때문에 5점 드리겠습니다.
네.
은주 씨는요?
저는 일단 이 구증구포라고 해가지고 9번 쪘다고 했잖아요.
네.
찌고 말리고. 그래서 진짜 건강을 생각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게 먹어보니까 좀 쓴 맛이 나가지고 약간 쓴 걸 못 드시는 분들은 먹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것 때문에 4.7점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이번 리뷰는 모두들 안녕!
여기까지. 안녕.